안녕하세요. 닥터폴리와 함께하는 실전관광일본어 폴리티비일본어입니다. 자, 오늘 제 육십 강 활용 열여섯 번째 시간이고요. 자, 이자카야나 음식점에서 주문한 요리가 나오지 않았을 때, 자, 그럴 때 사용하는 문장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자, 주문한 요리가 아직 안 나왔어요. 또는 이거는 주문한 요리가 아닙니다. 라는 표현 등에 대해서 자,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본 이자카야 등에서 주문한 음식이 나오지 않았을 때, 자, 우리가 일본에 가서 음식점에 가면 뭐 보통 단품을 시키잖아요. 자, 그런 경우에는 뭐 크게 문제가 없지만, 자, 이자카야 같은 데 가면 아, 여러 가지 음식을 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런 경우에 음식이 나오지 않았을 때 자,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주문하지 않은 음식이 나왔을 때 쓰는 그런 표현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문한 음식이 아직 안 나왔습니다. 자, 우리가 식당이나 이자카야에 가서 음식을 시켰는데 음식 주문이 접수가 잘못됐을 수도 있고, 아니면 손님이 많은 경우에는 굉장히 늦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럴 때 우리가 확인을 한번 해야 되겠죠. 자, 그럴 때 쓰는 문장입니다. 주문시다 요리가 마다 데테이마생. 주문시다 요리가 마다 데테이마생 하면 주문한 음식이 아직 안 나왔습니다 라는 뜻이 됩니다. 자, 주문시다 하면 주문한, 요리가 하면 음식이, 마다 아직, 데테이마생 하면 안 나왔습니다 라는 뜻인데요. 여기서 데테는 데루, 나가다, 나오다 라는 뜻의 데루에서 온 말입니다. 그래서 주문시다 요리가 마다 데테이마생 하면 주문한 음식이 아직 안 나왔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죠. 자, 스미마생 해서 종업원을 부른 다음에 자, 주문시다 요리가 마다 데테이마생 하면 되겠죠. 자, 다음 문장 보시겠습니다. 자, 주문한 음식이 아직 하나 안 나왔습니다 라는 표현도 있을 수가 있겠죠. 이자카야 가서 여러 개의 음식을 주문을 했는데 이 중 하나가 안 나왔을 때, 또는 한 세네 명이 같이 식사를 갔는데 뭐 두 명 것만 나오고 뭐 한 명 건 안 나왔다든지 뭐 이런 경우가 있겠죠. 자, 그럴 때 자, 주문한 음식이 아직 하나 안 나왔습니다 라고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 알아보겠습니다. 주문시다 요리가 마다 히도츠 데테이마생. 주문시다 요리가 마다 히도츠 데테이마생 하면 주문한 음식이 아직 하나 안 나왔습니다 라는 표현이 됩니다. 자, 주문시다 요리가 마다, 요건 뭐 전 문장에서 배웠죠. 마다 히도츠 하나 데테이마생 하면 하나가 안 나왔습니다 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주문시다 요리가 마다 히도츠 데테이마생, 이해되시죠? 앞문장하고 똑같으니까 자, 이런 표현도 어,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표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주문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표현인데요. 자, 여러 가지 음식을 시켰는데 또는 음식을 시켰는데 어, 제가 주문하지 않은 음식이 나왔을 때, 자, 그럴 때 이거는 주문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표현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これは注文してなかったです。これは注文してなかったです 하면 이거는 주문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표현이 됩니다. 자, これは 하면 이것은 注文して, 자, 주문하, 주문하지 なかったです 하면 않았습니다 라는 뜻인데, なかった는 ない, 없다, 행하지 않다라는 뜻의 ない의 과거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これは注文してなかったです 하면 이거는 주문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표현이 됩니다. 네, 다음 문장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우리가 주문한 요리가 아닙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자, 앞문장과 비슷한데 약간 표현 방법이 다르죠? 자, 이거는 우리가 주문한 요리가 아닙니다. 어떻게 할까요? これは私たちが注文した料理ではありません. 자, これは私たちが注文した料理ではありません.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これは私たちが 우리가 注文した 주문한 料理ではありません 하면 요리가 아닙니다 라는 뜻이 됩니다. 자, 여기서 ではありません은 뭐뭐가 아닙니다 라고 할 때 쓰는 표현이니까 요거 잘 숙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これは私たちが注文した料理ではありません 하면 이거는 우리가 주문한 요리가 아닙니다 라는 뜻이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의 깨알 복습 문장입니다. 간단한 표현이죠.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네, 제십육 강 음식점 편에서 나왔던 표현이고요. 자, 이 표현 이해 안 되시면 십육 강으로 다시 돌아가셔서 영상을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いただきます. 잘 먹겠습니다. いただきます. 네, 이해되시죠? 자, 일본에서 식사할 때, 아, 식사 전에 항상 いただきます 하고, 아, 현지인들 많이 하니까, 아, 저희도 일본에 가서 식사할 때 いただきます 하고 서로가 얘기하면서, 어, 먹으면 또 분위기 좋겠죠. 네, 다음 영상도, 어, 주 음식이 안나왔을때 이제 관련된 표현인데요. 자, 주문을 취소하고 싶을 때, 음식이 늦게 나오고 안 나와서 주문을 취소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하는지 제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